근데 이렇게 난이도 갑자기 올려도 되는 겁니까? 아씨. 아씨. 아, 이거 다도 죽고 미치겠네, 이거. 아, 이제 쉴드 하나 남았어? 아, 개어려운데? <laughs> 잠깐, 개어려운데? 아, 이거 내려오면 안 돼. 절대 내려오면 안 돼. 망했다, 이거. 경험치라도 올리고. 아, 저렇게 계속 점프 점프 하는 거를 내 앞에서 하게끔 한 다음에, 아, 내려오면 또 지옥을 본다, 진짜. 쉴드 다 썼네, 벌써. 아, 뭐야, 경험치 안 주잖아. 아니, 피할 순 있는데 때릴 수가 없네. 아니, 개야, 뭐야, 이거. 아니, 피하라고만 하면 피하겠어. 아, 또. 아, 또 이지랄. 여긴가? 잠깐만, 이렇게 해야 되나? 이건가 보다. 이건가 봐요. 아, 찾았다. 아, 근데 한 대를 맞네, 자꾸. 아, 두 대를 맞네? 아, 세 대를 맞네?
아, 잠깐만. 아, 이거 회전하는 타이밍을 모르겠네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 한 다음에 했어요. 11번 한 다음에 돌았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. 돌아. 아이고 씨. 아, 씨. 하나, 둘, 셋. 아, 쉽네. 개새끼. 여우야 뭐야? 여우야 개야 뭐야? 나 총 좀 다른 거 안 주나? 1번 여기부터 열었어야 됐나? 뭐야 이건 또. 아, 잠깐만. 못 때려야 된다. 아, 저 심장 때려야 된다고? 저 심장 때리는 게 됩니까? 아, 이걸 타고 올라가야 되는구나. 아, 타고. 오케이. 해보자고. 하기는 뭘 해, 씨. 오지게 어렵네. 와, 저 숭어같이 생긴 건 뭐야, 또. 와. 아, 찝히면 끝. 오케이. 다음에 깹시다. 잠깐만. 순서는 상관없는 것 같은데. 뭐야, 이건 또. 뭐야, 이 앵그리버드는. 한 명은 쪼이고, 한 명은 계속 돌고. 어우. 얘를 때려도 되나? 안 되네. 얘만 때려야 돼. 어우.
오우, 아, 오케이. 얘는 좀 쉽다. 하자마자 한 대 맞았죠? 아, 아, 개같은. 오. 와, 이거 진짜 개빡세네. 오. 아, 너무 아파. 아니, 이거 왜 입장 컷을 당한, 아니, 이번 판 망했네. 아, 이거 당구 잘하는 사람은 좋겠다. 이거 개잘 피할 것 같은데. 내가 치면은 얘가 밀려나네. 오우야. 약간 당구 원리네. 알겠습니다. 아니. 아, 점프가 2단이 안 되는데? 하, 얘 힘든데? 아, 왜 글로 튕겨? 아, 왜 글로 튕기냐고, 씨. 미쳐버리겠네. 아.
뭐야 저거. 아니 저거 뭐야. 아니 미쳤네 진짜. 와 저거 뭐야. 하, 손가락에 경련 온다 씨. 아니 아 이것도 맞을 게 아닌데. 아 이것도 맞을 거 아닌데. 조졌네. 아니 입장컷 좀 그만 맞자 좀. 아, 조졌. 아, 입장컷만 좀 조심합시다. 그래. 너무 또 많이 때리면 안 돼요. 쟤 가속력 붙어가지고. 아이고. 아, 아, 제발요. 어우, 야, 피하기도 급한데? 아이고. 아, 쟤 속력 붙었다. 끊어주고, 끊어주고. 어우, 아이.
아, 미치겠네. 아이고, 손 꼬인다. 아이고. 아니, 왜 이렇게 빨라져, 쟤. 아니, 와, 난이도 극악인데? 잠깐만. 1번 찾아봐, 1번. 아, 잠깐만. 씨, 뭐야, 뭐 하는 거야? 뭐 하냐? 저거 아이템인 것 같은데? 아, 이거 씨, 무슨 메이플 그것처럼 해놨네. 아, 내가 저거 먹고야 만다, 저거. 씨. 아, 제발요. 저희 딱총으로는 이제 못 해먹겠어요. 어, 뭐지 이게? 어, 아, 뭐야? 뭐지? 지금까지 나 기본총으로 계속했던 건가? 아이고.
어우, 뭔가, 아이고, 뭔가 오지게 힘드네, 이거. <laughs> 아니, 이게 쉬운 건지 어려운 건지 모르겠네, 이게. 아, 개빠른 거 봐, 미친. 저거 어찌 피하냐, 저거를. 아이고, 여기 있으면 맞는다. 와, 익숙해지지가 않네. 와, 딜은 세다, 이거. 아, 와, 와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, 쟤 너무 빨라. 뭐야, 미친놈이야, 뭐야, 저거. 아, 아니, 1페이지 때 거의 한 대도 안 맞아야. 아, 진짜 개스트레스네 저거. 점점 빨라지는 것 같은데? 아! 아, 진짜 한두 대만 때렸어도 됐는데. 그러니까 1페이지에서 지금 내가 봤을 때 한 대도 안 맞아야 2페이지 갔을 때 좀 여유롭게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. 근데 한 대 맞았어요. 조진 거죠? 두 대 맞았. 아, 진짜 인간이냐 이게? 아, 세 대 맞았어. 2페이지도 못 볼 것 같은데 느낌이. 봤네. 보고 나서 죽었네요. 가면 갈수록 더 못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. 아니 미친놈이세요? 뭐예요? 조졌다 이거. 잠깐만. 잠깐만요. 이거 좀 조진 것 같아요. 아, 와, 조졌다 이거. 아, 내가 봤을 때 아까 깼었어야 됐다 이거. 이렇게 험한 꼴 안 보려면은 아까 깼었어야 됐다. 아니 이거 어떻게 피하라고. 제작자님 어디 사세요?
아유. 아이고. 벌써? 아니, 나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? 넓은 데로 나와, 넓은 데로 나와, 넓은 데로 나와, 넓은... 좁아졌어! 이게 보니까 오른쪽이 좀 피하기가 쉬워요. 왼쪽은 점프를 하면 제가 벽을 타고 가기 때문에. 아이고 씨, 지랄. 벌써? 아니 씨. 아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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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. 아. 펭귄이야 뭐야 이거 씨. 벌써? 아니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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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니 왜 위에다가 박았는데 아래 생기냐고요 저게. 와. 아. 깼다. 장난애가. 잠깐만, 여기 죽는 길이잖아. 개 어려워요 이거. 미친 것 같아. 잠깐만. 얘는 깼잖아, 그지? 그지? 그다음에 얘를 못 깼나? 그래, 얘를 못 깼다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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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, 길막 개오지네. 아니, 길막 자제 좀요. 와, 길막 오지네, 진짜. 아, 이거 가서 맞아주네. 아, 이거 한 번 맞으면 끝? 아, 길막 개오져, 진짜. 두 개씩 움직이네, 이제? 아니, 씨. 아이고. 왜 자꾸 가서 맞아주지? 이게 그 맞는 거 즐기는 그런 거냐? 역시. 저건 뭔데 이렇게 튀어올라. 아이고. 아, 길막. 얘 봐라, 씨. 아, 와, 저 길막 진짜 조졌네, 이거. 아, 아, 입장컷 진짜. 아, 뒤. 아니, 저기 먹는 거라고 생각하나, 내가? 인식을 할 때? 저 맛있어 보이나, 저거? 아니, <laughs> 왜 자꾸 먹으러 가냐, 저걸. 배고프긴 한데. 아, 길막 진짜. 아, 길막 좀 하지 마세요.
아, 길막 진짜. 아, 미친 거니? 와, 미친 거야 진짜? 난이도 너무 상콤하고. 아, 잠깐만, 왜 자꾸 먹으러 가냐고. 너 그만 먹어 인자. 니가 김캔들이야? 아, 저 정갈, 아, 저 얼굴 달린 애도 먹는 거 아니라고. 아니, 먹는 거 아니라고 씨. 아, 아, 진짜 스트레스 개오지게 받네 진짜. 아, 여기서 기다리지 말라고. 아니, 길막하지 마시라고요.